블로그는 현재 인터넷 컨텐츠 시장에서 매우 인기 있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수많은 인기 블로거들이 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블로그에서 정보와 엔터테인먼트를 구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블로그를 운영하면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째, 구글 애드센스를 사용해 광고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제품 판매, 광고 게재, 후원금 등을 활용하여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셋째, 스폰서십, 어플리케이션 제작, 디자인 상품 판매 등 많은 온라인 비즈니스의 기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수익 모델을 사용하려면 일정 수준의 블로그 인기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많은 이들이 블로그를 시작할 때 비즈니스 계획을 세우고 충분한 시간과 노력을 투자하여 자신의 블로그를 고객에게 노출시키고 인기를 얻어야 합니다. 또한 인터넷의 변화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고 최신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블로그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블로그에서 새로운 창조적이고 유용한 콘텐츠를 제공하는 것은 블로그 유형과 목적에 따라 다릅니다. 블로그를 시작하려는 사람들은 자신이 전문적으로 다루고 있는 분야에 대한 높은 관심과 그 분야의 최신 동향을 유지하고 해당 주제에 대한 새로운 아이디어와 정보를 적극적으로 찾아야 블로그로 수익 창출하는 것은 어려움이 있지만 노력과 시간 투자로 가능합니다. 블로거들은 자신의 컨텐츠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인기 있는 방식과 콘텐츠를 식별하여 발전시켜야 합니다. 블로그를 유지하는 것은 꾸준한 업데이트와 인터랙션 개선으로 이루어지며 블로거들은 일일이 방문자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하고 피드백을 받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블로그 운영은 습관이 될 때까지 시간이 걸리지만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자세로 성과를 이룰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블로그로 수익을 창출하는 것은 어렵지만 가능합니다. 블로거들은 자신의 블로그를 꾸준히 운영하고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성과 최신 동향을 유지해야 합니다. 또한 인터넷의 변화에 민감하게 대응하며 새로운 아이디어와 콘텐츠를 제공하여 방문자들의 관심을 끌어야 합니다. 블로그를 유지하는 것은 지속적인 노력과 업데이트로 이루어지며 방문자와의 인터랙션을 중요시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블로그가 인기를 얻으면 광고 수익을 얻거나 다양한 비즈니스 기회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블로그 운영은 어렵지만 노력과 열정으로 성공할 수 있는 분야입니다.